시편 이십칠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았지만 사실 시편 이십칠 편은요, 두 가지 마음이 좀 복잡하게 섞여 있는 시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일 절부터 육 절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보통 별명을 하나 짓자라고 한다면은요, 확신의 시라고 합니다. 확신의 시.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확신의 시. 뭔가 여러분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읽으면은요, 어떤 마음이 드냐면 기대감이 벅차올라요. 예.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확신의 마음으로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느낌으로, 긍정적인 기분으로 우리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만 칠 절부터는 사실 우리가 읽진 않았잖아요. 나중에 꼭 반드시 읽어보십시오. 칠 절부터 끝까지 십사 절까지 말씀은요, 간절한 마음의 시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면 돼요. 간절한 마음의 시. 왜 간절한 마음이 있을까요? 간절한 마음이 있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고 소망하는 것이 있잖아요. 바라고 있고 소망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보통 내가 잘 안 풀리고 내가 좀 속상하고 내가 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바라는 마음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일 절과 육 절까지 말씀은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칠 절부터는 뭔가 내 이야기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어, 뭐 어깃장 나 있고 틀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어, 읽을 때가 있어요. 불안하니까 그래요. 다윗 마음이 불안한 마음이 있고 속상하고 뭐 걱정되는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어두운 것 같은 느낌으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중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하나 있다라고 한다면 무슨 몇 절을 여러분들 꼽으실 것 같아요? 아마 다 좋을 거예요. 많이들 사랑하시고 애정하시는 구절인데 그 중에서도 대표되는 구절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사 절일 겁니다. 사 절 말씀 굉장히 읽으면서도 행복한 말씀이 담겨 있어요. 우리 사 절 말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마 이 마음의 고백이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주님께 바라는 것 딱 한 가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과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느끼는, 누리는 그의 그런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대되는 내용도 좀 봐야 되겠죠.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중에서 그래도 좀 인상 깊은 내용이 좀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팔 절 말씀일 거예요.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도 많이 애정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얼굴을 어, 너, 팔 절 읽어볼게요. 구 절입니다. 구 절, 구 절이요. 시작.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마 읽어보시면 느낌이 아, 사뭇 좀 다르구나, 좀 분위기가 좀 다르구나 라는 거예요. 근데 사 절과 팔 절 이렇게 양반, 뭐 상반되는 내용이 좀 있다라고 할지라도, 분위기가 좀 다르다고 할지라도 근본적인 내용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소망을 품고 있는 마음이 있어요. 아마 이십칠 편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그런 사람들, 그런 성도님들 많이 계실 겁니다. 복잡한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좋았다가 슬펐다가, 아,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했다가, 아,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는 것 같지? 그런 마음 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주님, 주님 기도하잖아요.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기도 하고요. 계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하나님 하시면서 기도하셔요. 그렇게 눈물 딱 쏟고 나면은 기도하면 어때요? 우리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그런데 다시 일어나가지고 현실에 부딪히게 되면은요, 다시 불안해져요.
인간적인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저도 알아요. 우리도 알아요. 믿어요. 아멘합니다. 근데 여전히 내 마음속에 불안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은 여전히 현실이더라고요. 하나님을 찾았는데, 기도했는데 여전히 불안해요. 왜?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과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을 보면은 나의 이야기 같아요. 그러나 시편 이십칠 편을 보면은요, 다윗이 그러한 어려움, 나에게 처한 어려움을 어떻게 해서 극복을 하는가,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면서 극복을 하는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한 절씩 좀 보면서 우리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하는가 한번 같이 나누기를 소망하는데 일 절부터 한번 볼까요? 일 절에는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표현이 좀 나오거든요. 크게 세 가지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우리가 표시를 좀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 텐데 눈으로 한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빛에 동그라미 한번 표시하실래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신. 자, 나의 구원도 동그라미 표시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빛, 나의 구원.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내 생명의 능력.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우리가 좀 나오지요. 나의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라고 성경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징적인 내용, 특징 내용이 하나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빛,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신약과 구약을 통틀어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고 딱 이렇게 명명하는 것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빛과 뭐 빛, 빛의 속성을 갖고 있다, 뭐 어떤 밝게 하신다라는 말씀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빛이다라고 딱 이렇게 어, 기록한 내용은요, 여기가 유일해요. 예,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내 어둠 속에서 불안하고 걱정되는 상황 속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쭉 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다윗이 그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나의 빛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백을 우리가 좀 붙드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시라. 더 나아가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냐면 나의 구원이시라 라고 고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들을 향해서 적들을 피하게 된 사건들, 적들에게 쫓기는 사건들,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건들, 그 모든 사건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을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좀 어색하지 않을 겁니다. 왜? 우리가 살면서 내 위기와 내 어려운 상황들을 늘 하나님이 돌보아 주셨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은 아마 나의 간증으로 다들 고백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나의 구원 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고백이 다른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야, 이 고백은 내 고백, 내 고백이다, 내 고백. 아마 그런 고백들을, 그런 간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나의 구원. 그리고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위기의 그때에 내 생명이 어, 뭐 내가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 생명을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지요. 이렇게 구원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요, 바로 이어서 이 절의 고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절의 고백을 한번 이어서 볼까요? 이 절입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하나님이 내 빛이시고 하나님이 내 구원자시고 하나님이 내 생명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내 대적들이 나를 위협하고 내가 곤경에 처하게 되는 그 모든 상황들이 하나도 걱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고백이지요. 자, 그리고 좀 넘어가 볼까요? 사 절과 오 절에는요, 다윗이 특별히 좋아하는, 강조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자, 사 절만 먼저 볼게요. 사 절에 보면은요, 다윗이 끔찍하게 간절히 생각하는 것이 하나 나옵니다. 뭐냐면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 그리고 비슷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 쭉 넘어가다 보면은 여호와의 집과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의 성전이 나옵니다. 성전. 그리고 오 절도 마찬가지예요. 오 절도 눈으로 한번 따라오시면 좋은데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자, 이 사 절과 오 절 말씀에는요, 중요한 게 세 개가 나옵니다. 구약 시대에 통칭하는, 구약 시대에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성전이죠, 성전. 여호와의 집, 그의 성전, 그리고 초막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지금에야 우리는 하나님을 어디에 모신다라고 고백을 합니까? 지금은 하나님을 성전에 모시는데 성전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교회만 계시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어디에 모신다고 우리가 고백을 하냐면 우리의 마음속에. 왜냐하면 우리가 한 명 한 명 모두가 다 교회거든요. 한 명 한 명 모두가 다 교회예요. 근데 구약 시대에는요, 물리적인 공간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아마 아멘으로 고백하실 겁니다.
구약 시대에는 조금 달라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 고백할 때 하나님 내 마음속에 나와 함께 계셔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고백이 다윗에게 똑같은 고백으로 적용을 하자면 무슨 고백이냐면요, 성전에서 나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거든요. 지금 사 절과 오 절이 그 고백이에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여호와의 초막 속에 성전에 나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사 절 제일 끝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죠. 중간부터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고백을요, 우리 식대로 이해하자면 그겁니다. 내 평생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집을 짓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누리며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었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생명의 능력이시고, 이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요, 칠 절부터는 좀 다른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불안한 마음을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구절이 구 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제일 끝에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오니까요. 펜을 드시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 읽어볼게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제일 뒤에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거기 표현을 하시, 밑줄 그으시고요. 왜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왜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딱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버리고 자기 자신을 떠나가니까, 자신을 배신하니까 하나님, 하나님만은 사람들처럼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니까 하나님 제발 저를 버리지 마세요라고 하는 고백을 지금 구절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다윗을 떠났어요? 누가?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 죽었잖아요. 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 의도하지 않게 적들과 싸움을 통해서 죽었으니까 얼마나 속상해. 믿었던 사울 왕도 자신을 죽이려 계속 쫓아다니니까 얼마나 속상해요. 권력의 암투에서 편가르기를 하면서 아들들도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를 떠나니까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래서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주님, 주님만은 그러지 마세요. 내게 그러지 마세요.
근데 이 고백이 우리 고백 같잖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내 좋은 곳을 보고 저에게 우리들에게 왔다가 나한테 다 빼먹고 나서 제가 가진 것이 없으니까 나를 버리고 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기도 하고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하나님만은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만은 나와 동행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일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일 절부터 오늘 말씀 십사 절까지 쭉 흘러오면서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만큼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이 어쩌면 십사 절 말씀, 말씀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십사 절 말씀 전체를 다 밑줄을 그어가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소망합니다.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들에게 하는 말이지요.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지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요, 반드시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을요, 조용히 한번 전체적으로 묵상을 좀 해보십시오. 분명히 우리 이야기입니다. 세상 살면서 많은 불안함과 초조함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고백했던 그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그 뜻을 바라보시면서 불안한 마음 하나님 의지하면서 극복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 근심하는 마음, 염려하는 마음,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는 확신이 있고 신뢰가 있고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고백을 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는 큰 복을 누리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세상 불안하고 마음 복잡하고 어수선하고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지만 다윗이 고백했던 이 믿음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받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원수와 시험과 걱정과 염려가 우리를 둘러싸도 주님께서 우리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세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며 오늘 하루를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